더 힘들어진 일상, 새로운 휴식이 필요한 우리. 이제 일상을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 도시에서 매우 가까운 곳, 비바스 오브제에서. 당신의 특별한 삶에 대하여. 유럽 같은 마을 나의 집에 가면 마당부터 나를 반기는 소리에 아이들도 신나게 뛰어나와 안깁니다. 호텔 스위트룸 같은 나의 공간에는 자연 속 편안한 휴식이 있습니다. 넓은 주방에서 함께 음식을 만들고 바로 이어진 마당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즐거움과 마당에서 듣는 감성적인 음악, 시원한 맥주 한 잔은 힘들었던 하루를 잊게 해줍니다. 집에서 일을 하거나 나만의 취미생활에 빠지거나 책 한 권의 여유를 위해서는 시간도 공간도 필요합니다. 공간의 변화가 삶을 더 건강하게 해줄 겁니다. 바쁜 일상에서 나만의 루프탑으로 올라가 오늘 하루를 돌아보세요. 당신의 오늘 하루는 소중합니다. Life Balanced.